뭔지 아시겠죠? 오늘은 크리스마스 영화 세 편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지금 이게 메리 크리스마스인지 코로나 크리스마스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보이지도 않는 조그만 세균 덩어리 때문에 어, 전 인류의 가장 큰 축제고 가장 큰 홀리데이인 크리스마스가 메리스럽지가 못한 게 우울합니다. 하지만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족다움이 회복되어지는 아웃도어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in-house 크리스마스, 되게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는 크리스마스 그러면 뭐 뭐 생각이 나? 갬성을 얘기해봐. 갬성.
갬성?
음, 음.
캐롤, 로맨스,
그렇지. 그렇지. 흥분.
신남.
뭔가 약간 쓸쓸함.
아니, 쓸쓸함은 없는데.
쓸쓸함은 없어. 아, 그 설레임, 그 설레임이 올해는 조금 떨어진다라는 게 사실은 되게 좀 안타까워. 가족끼리 맛있는 저녁을 먹고 케이크를 먹고 각자가 스마트폰을 보는 게 아니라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좀 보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지. 사실은 우리가 코로나 크리스마스가 아닐 때라도 어릴 때 외에는 사춘기만 지나면 어떻게 돼? 애들은 친구를 만나러 가고 성인들은 남친 여친 만나러 가기 바쁘고 집안의 남편들은 엄마는 화가 나가지고 연속극을 보다가 남편이 가져온 보너스 가지고 홈쇼핑이나 때리자. 그게 사실은 크리스마스잖아. 올해는 좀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좋은 영화를 보면서 마음이 좀 회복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세 편을 소개하려고 해. 한 편은 가장 오래된 영화, 두 번째는 좀 오래된 영화, 그리고 가장 최근 크리스마스 영화 한 편, 요 세 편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 소개하려는 크리스마스 영화는 이거는 크리스마스의 교과서 같은 영화야. 흑백 영화인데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It's a Wonderful Life라는, 우리나라 제목으로 멋진 인생이라는 영화야. 프랭크 카프라라고 되게 거장이 만든 영화인데 아주 미남 배우 제임스 스튜어트 주연인데 그 배우의 얼굴을 보면 얼굴에 나 착해라고 쓰여 있어. 이 사람은 세계 여행을 하는 게 꿈인데 장남으로 태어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버지 사업을 계속 이어받게 되는데 이제 위기가 오는 거지. 그 마을에 아주 구두쇠 갑부가 하나 있는데 아, 갑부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 남자 주인공이라든가 남자 주인공 하는 사업이 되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 사람이 잘 될수록 자기들은 불리해지는 거야. 그러다가 엄청난 은행에 대출을 해주기 위해서 예치금을 해야 되는데 엄청난 금액의 예치금을 이 주인공의 삼촌이 잃어버려. 근데 그 잃어버린 장소를 이 나쁜 갑부가 알게 돼. 결국은 이 크리스마스 전에 이 회사가 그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파산을 하게 돼. 그리고 남자는 구속까지 당하게 될 처지에 놓여 있는 거야. 그래서 결, 결국 이 사람이 다리 밑에 가가지고 자살을 하려고 하던 차에 우연히 다리 위에서 노인 하나를 만나. 근데 재밌는 거는 노인이 천사야. 노인이 날개 없는 천사인데 이 노인은 날개를 얻으려는 미션으로 이 땅에 내려와가지고 한 사람을 도와줌으로 해가지고 날개를 얻게 되는 미션을 가지고 결국 이 남자를 이제 도와주게 돼. 이 노인이 당신이 왜 자꾸 이러냐 그랬더니 나는 애당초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사람이다 라고 남자 주인공이 얘기를 하거든. 그래서 이 할아버지 천사가 이 남자를 데리고 너는 애당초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시뮬레이션을 거꾸로 돌아가가지고 다 보여주는데 이 남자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도 자기를 못, 못 알아보고 주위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나 주변 모든 사람이 자기를 못 알아보는 게 죽기보다 더 끔찍했던 거야. 그래서 다시 이 사람이 회복을 하고 크리스마스 날 돌아와서 전형적으로 모든 일이 잘 해결되어지는 아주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영화인데 이야기는 되게 권선징악 영화야. 근데 언젠가 나도 모르게 이 영화를 다 보고 나면 내 눈에 이렇게 뭔가 촉촉한 눈물 한 방울이 이렇게 맺혀지는 그런 되게 좋은 영화야. 나홀로 집에라는 영화가 나오기 전까지 아마 전 세계에서 크리스마스 때면은 제일 많이 본 영화가 이 멋진 인생이라는 영화가 아닐까 싶어. 한 가지 팁을 주면은 이 영화는 보통 저주받은 걸작이라고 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는데, 하나는 이 프랭크 카프라 감독이 이 영화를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 다음 해에 아카데미상은 너희들이 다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그 다음에 아카데미상을 받은 거는 윌리엄 와일러 감독이라고 벤허와 로마의 휴일을 만든 당대 되게 유명한 거장 감독이 만든 우리 생애 최고의 해라는 영화가 받게 돼. 프랭크 카프라 감독하고 윌리엄 와일러 감독은 둘이 친구야. 두 번째 불행이 뭐냐면 이 영화를 가지고 있는 판권 영화사가 저작권 연장을 계약하지 못하는 바람에 칠십 년대 갑자기 이 저작권이 공중에 뜨게 돼. 이 영화의 판권이 아무도 없어져 버려. 이때다 싶어가지고 미국에 있는 모든 방송국들은 이 영화를 무작위로 막 틀어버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그게 전화위복이 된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영화를 되게 많이 보게 된 계기가 돼버린 거야. 아, 그래서 이 영화 정말 좋은 영화구나 라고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는, 거꾸로 그런 계기가 되는 영화가 바로 이 멋진 영화야. 저주받은 걸작이 나중에 축복받은 걸작이 된 영화라고 볼 수 있어. 두 번째 영화. 첫 번째 영화가 크리스마스의 교과서 같은 영화라면 이 영화는 크리스마스의 참고서 같은 영화라고 봐야 돼. 워킹 타이틀이라는 영국 회사가 만든 뭐겠어? 러브 액추얼리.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찐사랑? 아, 내 기억으로는 여덟 편의 에피소드가 이처럼 잘 만들어진 영화가 과연 이전에 있었을까 할 정도로 되게 잘 만들어진, 어찌 보면 사랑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이 영국 영화인데 당시에 영국에 있는 유명한 배우들은 다 나와. 근데 이 영화는 십오 세 이상이기 때문에 애들하고 보기는 조금 불편한 장면들이 없잖아 있어.
십오 세야? 십구 세가 아니고?
모르고 이제 애들하고 같이 보면은 조금 불편한 장면이 없잖아 있어. 크리스마스를 향해 가는 모든 사람들의 그 여덟 개 에피소드가 마지막에 하나로 귀결이 되는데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 할 정도로 크리스마스 때마다 봐도 좋은 영화야. 여기 하나 팁을 주면은 이 영화를 만든 영화사, 영국 회사 워킹 타이틀이라는 영화사는 중상 이상의 만족을 할 수 있는 영화만 만들어내는 회사라고 보면 돼. 대표적으로 빌리 엘리어트, 노팅힐, 네 번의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 오만과 편견. 그리고 재밌는 거는 블록버스터 영화도 별로 없어. 멜로 영화와 휴머니즘 영화를 만들어내는 영화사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영화는 가장 최근에 득템한 영화야. 정말 생각 없이 본 영화인데 너무너무 재밌게 본 크리스마스 영화야. 제목은 크리스마스 연대기라는 영화야. 이 영화를 보는데 왜 이렇게 영화가 재밌나 하고 나중에 보니까 감독 이름이 나중에 뜨는 거야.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크리스 콜럼버스 감독이라고 나홀로 집에 만든 감독이야. 또 너희들이 좋아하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몇 편을 만든 감독이기도 해. 가족을 중심으로 한 모험 영화는 이 사람만큼 잘 만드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빠가 소방관으로 나오는데 불의의 사고로 아빠는 죽게 되고 엄마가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이 병원 일을 하는데 병원 일이 너무너무 바쁜 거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날도 아이들하고 같이 있어주지를 못해. 이제 막 사춘기에 접어든 오빠와 현실 남매, 산타가 진짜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여동생하고 둘이 벌어지는 이야기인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여동생이 취미가 캠코더 카메라를 갖고 다니는 게 취미인데 자기 캠코더에 진짜 산타가 잡히는 거야. 그래서 산타를 잡으려고 얘네들이 몰래 덫을 설치하는데 거기에 산타가 잡혀. 그 진짜 산타하고 벌어지는 크리스마스 이브의 해프닝이거든. 와, 너무너무 재밌어. 진짜 산타하고 같이 다니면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 많은 선물 보따리를 이제 남은 한 시간 만에 다 해결해지는 이야기거든. 아빠 개인적으로 되게 충격적인 거는 뭐냐면 썰매를 끄는 순록이 여덟 마리가 나오는데 여덟 마리의 이름들이 다 있어. 야, 그 순록이 없다는 게 아빠는 되게 서운했어. 매우 반짝이는 코 루돌프가 없는 거야. 산타한테 분명히 스카우트 됐잖아. 근데 루돌프가 없어. 분명히 루돌프가 있을 거라고 아무리 찾아봤는데 루돌프가 없어. 없어, 없어. 여덟 마리 중에 루돌프가 없어. 그래서 감독의 실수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으로 되게 좀 서운했어. 영화를 보고 나면 착해지고 싶은 느낌. 아까 처음에 얘기한 멋진 인생, 두 번째 영화는 크리스마스 연대기. 요 두 편은 사춘기에 있는 자녀들하고 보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영화야. 그리고 사랑을 잃어버리고 다시 사랑을 갈급하는 사람들 보기에 정말 좋은 영화는 러브 액츄얼리.
너무 외, 더 외롭지 않을까? 러브 액츄얼리.
또 외로울 수도 있지. 그래서 오늘은 세 편의 영화를 소개를 했는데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크리스마스 연대기에 마지막에 산타 할머니가 나오거든. 이 산타 할머니하고 산타 할아버지하고 둘이 오늘 뭐 밤에 뭐야, 우리 영화나 한 편 볼까 하고 첫 번째 나오는 영화 제목 이름이 멋진 인생이나 볼까? 그래. 올 크리스마스가 인하우스에서 가족다움이 회복되어지는 좋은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모자를 쓰고 이 옷을 입고 이 추리 옆에서 Merry Christmas! <laughs> Jingle bell. Yeah. Come on.